안녕하세요. 여러분의 답답한 고민을 해석해 봅니다. 답답해 이진황 목사입니다. 여러분, 유튜브를 보다 보면은 이런 썸네일을 자주 볼 수 있습니다. 백 퍼센트 응답되는 기도의 비결 또는 무조건 응답되는 기도 방법, 이런 썸네일들을 우리가 많이 볼 수 있는데요. 그런데 여러분, 기도의 응답에 있어서 백 퍼센트 이렇게 확신하는 분들 조심하셔야 됩니다. 사기일 확률이 높습니다. 신앙으로 장난을 치는 거죠. 아무리 목사라고 하더라도요, 기도 응답의 백 퍼센트를 말하는 것, 무조건을 말하는 것, 어, 이거 상당히 위험합니다. 아, 왜냐면요, 기도는 우리가 하지만 기도 응답의 주체가 누구세요? 하나님이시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노력을 하면 무조건 기도 응답을 받을 수 있다, 혹은 무조건 기도 응답이 될 때까지 기도를 해야 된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은 좀 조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런 분들은요, 여러분의 신앙을 좀 수준 이하의 신앙으로 끌어내리시는 분들입니다. 하나님을 업신 여기는 분들이죠. 기도 응답에 있어서 어떤 비법이나 해결 방법은 없습니다, 여러분. 물론 기도 응답을 받는 기준을 어디에 두는지에 따라서 어, 다른 관점을 가질 수는 있습니다. 예를 들면은요, 기도 응답을 내가 원하는 기도의 응답만 응답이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시다면 백 퍼센트 절대 기도 응답을 받을 수 없습니다. 그러나 기도는 내가 하지만 그 기도의 응답을 하나님께서 하신다고 여기시는 분들은요, 어떻게 보면 백 퍼센트 기도 응답을 받으실 수 있는 분들이라고도 생각을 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그분들에게는 하나님의 침묵도 응답이고요, 내가 원하는 그 기도의 제목이 이루어지든 이루어지지 않든 아, 그 모든 것이 다 하나님의 응답이라고 여기시는 분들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모든 기도의 응답에 있어서 하나님의 뜻이 최선이라고 믿으시는 분들, 여기시는 분들은 그렇게 기도 응답을 받으실 수 있는 거죠. 그러나 여러분, 기도라는 것은요, 기도의 응답을 받고 안 받고의 문제가 아닙니다. 기도는 우리 문제의 해결 열쇠가 아니죠. 우리가 흔히 기도를 뭐라고 하나요? 기도를 하나님과의 교제를 나누는 통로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잖아요. 어, 이 말은요, 우리가 하나님의 마음을 배우고 하나님의 성품에 참여한다는 의미가 되기도 합니다. 어, 이런 점에서 우리의 기도가 타종교의 그 기도와 차별점이 있는 것 같아요. 어, 그리고 여러분, 음, 기도로 하나님을 협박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내가 원하는 기도 응답을 받을 때까지 하는 기도는 어떻게 보면 어, 믿음이라기보다는, 끈질긴 기도라기보다는 하나님을 협박하는 어, 그런 기도가 될 수도 있습니다. 또 여러분, 기도로 하나님과 비즈니스 하려고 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은 여러분의 거래의 대상이 아닙니다. 내가 이것을 하면 해주세요. 하나님께서 이것을 들어주시면 내가 이거 할게요 라는 식의 그런 기도는요, 여러분 지양하셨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은요, 우리의 모든 문제와 상황을 다 아시는 분입니다. 내가 처해 있는 그 상황, 고통, 또 내가 가지고 있는 그 문제를 누구보다 잘 아시고 그 길을 만들어 주실 수 있는 분이 바로 우리 하나님입니다. 그러면 이런 질문 해볼 수 있겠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하나님께 기도를 해야 하는 이유가 무엇일까? 하나님이 우리에게 기도를 요청하시는 이유는요, 바로 하나님의 마음을 알고 이 땅을 창조하신 그 하나님의 뜻에, 그 계획에 우리를 참여시키기 위함입니다. 여러분, 우리는요, 이미 기도 응답을 받은 자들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고통 가운데, 환난과 핍박 가운데, 억압 가운데 있어도 견딜 수 있는 이유입니다. 이 하나님을 어, 여러분 신뢰하시지요? 그러면 질문 한 가지 해볼게요. 그 하나님이 여러분들의 기도를 들어주시는 분이십니까? 아니면 여러분의 기도의 전부이고 또 주관자가 되어주십니까? 만약 여러분의 대답이 어, 두 번째라면요, 여러분 기도 응답에 대해서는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오히려 기도 응답을 받은 자로서 어떻게 이 땅에서 살아갈지를 고민하시는 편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 어, 제발 기도 응답에 집착하지 마시고요. 이제 기도의 실천에 여러분의 시선을 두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이 하는 기도에 하나님을 동참시키려고 하지 마시고요. 이미 시작된 하나님의 일하심에 여러분의 손과 발, 생각, 지식, 그리고 여러분들의 믿음을 실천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이미 우리의 삶 가운데에 이루어지고 있는 많은 기도의 응답들을 보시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들을 축복합니다. 답답해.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